터져버리죠, 그죠? 예, 이 터지기 때문에 화상의 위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서 튀기지 못했던 건데 특수공법으로 개발이 돼서 튀겨서 드시게 되면 깜짝 놀랄 맛을 경험하게 되십니다. 조리용과 튀김용을 동시에 놔두고 시식회를 했더니 대부분 튀김용으로 손이 가다. <laughs> 이 부분이죠. 예, 그래서 이런 두 가지의 패턴이 거의 동시에 출발할 것 같고요. 특히 카페에서 엄청난 무기로 장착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모토가 이렇습니다. 우리 박선영 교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진짜 쌀라면을 아시나요? 현재 많은 이제 설문조사에 의하면 국민의 10명 중에 8명은 이미 글루텐 제품을 찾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그다음에 우리 어머니들도 이 똑똑하고 건강한 우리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을 저희들이 조금 이렇게 부각을 시켜놨습니다. 화면에 보시게 되면 글루텐 프리도 이렇게 마크가 찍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마크가 있습니다. 이게 보면 K-팝도 마크가 나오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박스부터 해서 이렇게 많이 있죠. 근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면 저희 회사가 대기업들과 견주었을 때 어떤 힘이나 역량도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희들이 컨텐츠를 통해서 좀 독특한 컨텐츠를 통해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지역 총판을 먼저 출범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특히 이제 글루텐 프리 시장에 새로운 건강 세상을 함께 만들어 주실 그런 지역별 총판님을 저희들이 찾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15분이 먼저 계약을 하신 분들이고요. 저희들은 이 총판을 전국적으로 국회의원 선거구 기준으로 254개 지역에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선거 기준으로 계약이 체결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오늘 15분은 먼저 이제 축하도 드리지만 본인이 어느 지역인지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정을 해서 우선권이죠, 그죠? 모든 먼저 하시는 분이 우선권을 가지기 때문에 국회의원 선거 기준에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지역 넘어갔습니다. 한 칸 앞으로 부탁드렸습니다.
총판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지역 총판 대표와 반드시 이제 저희들은 소개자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공유경제라는 프로젝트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역 총판 대표와 소개자, 그다음에 관련 사업 투자자와 소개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유경제 계약에 참여한 공로자를 인정을 해서 저희 회사의 모든 시스템에 특별한 보상과 혜택을 받도록 저희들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국창업학회는 특히 이제 창업 전문 교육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10만 일자리 창출에 이바지하게 되고요. 저희와 함께 또 국가 콘텐츠의 추가 사업을 진행하는 부분까지 확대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총판은 이렇게 이제 많은 일반 대기업들에 보면 대리점이라고 그러죠. 거기는 대리점. 총판은 회사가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리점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은 총판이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총판은 회사의 얼굴로 만들어 드립니다. 회사의 얼굴. 회사가 수익을 함께 나누는, 함께 공유하는 사업 파트너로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총판으로 인정을 하는 거고요. 총판이 직접 만약에 저희 라면을 판매를 했다 그러면 수익률이 50%가 발생됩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대기업의 대리점들은 보증금을 보통 한 3억 정도를 걸어요. 3억 정도의 보증금을 걸고 실제 온라인 시장으로 다 들어가 버리다 보니까 실제 수익은 400만 원, 500만 원 정도밖에 못 번답니다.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래도 그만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는 하지만 실제 오픈 시장에서 큰 돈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판의 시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은 총판 체계를 한 첫 번째 이유고요. 회사와 함께 대리점을 구축해 나갑니다. 저희들은 B2B 특수 렌탈 사업 승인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탈 제품이 많이 이제 보급이 되죠. 저희들이 자판기나 조리기나 커피 머신기나 커피 로스팅기나, 특히 저희들이 개발되어 있는 커피 로스팅기는 연기가 나지 않습니다. 닥트가 시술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렌탈용으로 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렌탈 승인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차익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 차익을 또 총판에 돌려주는 구조까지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렌탈 제품이 투입되는 모든 곳에는 총판의 지역 대리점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물론 총판이 스스로 할 수도 있지만 대리점을 함께 구축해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고용노동부의 15명 이상의 기업을 보시게 되면 771만 개입니다.
상시 종업원.
예, 빨리 마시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렌탈 제품이 많이 이제 보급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특히 기타 특수사업권까지 주어집니다. 기타 특수사업은 사실 공개할 수는 없어요. 굉장히 저희들이 합성분해 농축이라는 특수한 기술로 엄청난 파생된 기업과 또 자연과 생명이라는 특별한 기술이 포함돼서 특수사업권이 진행되기 때문에 지역 총판을 회사의 얼굴로 만들어드리는 충분한 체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카페와 푸드카, 예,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아까 카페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들이 온 오프라인과 블록체인을 합체한 그런 카페가 오픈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로스팅 커피, 고급 커피죠. 로스팅 커피, 직접 로스팅을 해서 24시간이 지난 다음에 72시간 안에 드시면 어떠한 보약보다도 사실 탁월합니다. 그래서 로스팅 커피와 그 다음에 쌀라면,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세 가지를 이 세트 판매를 해서 5,500원에 판매를 할까 합니다. 그러면 카페나 커피숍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벌어지겠죠. 예. 그래서 그것이 첫 번째 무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매대 판매가 있고요. 이미 매대는 100개 제품이 이미 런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 월급이 나가지 않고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매대에서 엄청난 일이 지역 경제 활성도 되고 또 복지 일이 함께 진행되는 그런 특수한 시스템으로 장착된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엔터아츠의 인공지능 음악을 누구나 내 노래를 만들 수 있는 카페, 예, 노래 만드는 카페, 예, 이런 이제 프로젝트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넘겨주시고요. 자, 푸드카는 저희들이 이제 젊은 층들이 일자리를 얻지 못해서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지금 국가가 됐죠. 그래서 젊은이들이 4명, 5명 이렇게 어울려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5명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거형 푸드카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낮에는 영업을 하고 밤에는 숙소를 쓸 수 있는 그런 푸드카가 개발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쌀소비촉진위원회가 한국창업학회 주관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것으로 보고 있고요. 현재 이분들이 정말 헌신과 사랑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분들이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새로운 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청담역, 예, 청담역 다음 장이요. 3번 출구에, 예, 의도적으로 제 명함을 올려놨습니다. <laughs> 예, 주소지는 학동로 520인데요. 예, 청담역 3번 출구에 나오시면 오른쪽에 두 번째 빌딩의 2층에 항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격려와 또 조언을 해주시고요. 또 상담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해주시고, 그러면 저희들이 언제든지 시간을 만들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